제가 집에서도 늘 책을 보기 때문에 애들도 자연스럽게 책을 봤어요. 초심을 잃지 않고 저도 지금까지도 공부를 해요. 좀 죽고 싶은 심정, 그러니까 이 탈출구만 있으면 좀 탈출하고 싶은 그 정도로 암담했어요. 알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면은 다 소용이 없겠구나. 건네준 책의 박스가 한 6, 7박스 됐던 것 같아요. 부동산을 한 뭐 사기꾼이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 정착이 안 되고 성공을 못 합니다. 합법적으로, 응? 도덕적으로 자신 있게 권장해드리고 싶은 거죠. 부동산 시장은 다시 이제 부활을 하기 시작할 것이다. 한 1, 2년 후가 되지 않을까.
바로 이렇게 맞은편에 이렇게 법원을 마주하고 있고요. 이곳 법조타워 한승아스트라에서 유능한 변호사님들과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본부장님이 애착을 가지고 몸담고 계신 이 법무법인 메리트 어떤 곳입니까?
저희 법무법인 메리트는요, 유능하시고 훌륭하신 법조인 분들이 많이 계시는 그런 곳이고, 또 저도 또한 그런 분들하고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찾아오시는 고객들께 좀 더 질적이고 편리한 서비스를 구축해드리고자 원스톱 시스템으로 한번 문제가 생겨서 오셨으면 다 해결해서 나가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고자 고려를 많이 했고, 어떤 재테크라든가 내 집 마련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투자를 하고 싶은데 투자처를 모른다든가, 아니면 또 내가 원하지 않아도 법률 문제도 발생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사업이라든가 개인적이라든가 어떤 법률 문제가 발생됐을 때 어떤 두려움 갖지 마시고 서스럼 없이 오셔서 방문을 하시고 노크를 하셔도 아주 편안한 그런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법률 회사나 이런 곳이 많이 있지만 막상 의뢰인들이 어디를 가야 정말 제대로 된 조언과 업무 처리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걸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이제는 고민하지 마세요. 직접 방문해서 두들기시면 여러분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평범한 주부에서 이제는 재테크의 달인, 재테크의 여왕 칭송까지 들으시던데요. 어떻습니까? 그동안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볼 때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전에는 처음에 TV 나오고 막 어떤 공영방송을 타고 막 이럴 때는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잠을 못 잘 정도로, 와, 내가 과연 그렇게 나가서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그렇게 제목이 되나? 막 이렇게 여러 막 이렇게 생각 때문에 설레어서 잠을 못 잤었던 것들이 이제는 이제 자꾸 그런 거를 거듭하고 거듭함으로써 저도 나름대로 이제 이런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있듯이 이런 분야에서 나름대로 전문가라서 이렇게 발탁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좀 생활이 되다 보니 좀 편해졌고, 그래서 아마 어떤 그 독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클라이언트 분들에게도 편안하게 와닿는 것 같고, 전라도 정읍에 있는 인터체인지에서 엊그제 TV 나오신 분 맞죠? 하면서 막 저를 보기 위해서 막 그 요금소 직원이, 이 인터체인지 요금소 직원이 막 이렇게 애쓸 때, 그런 모습 볼 때 굉장히 좀 감회가 깊죠. 야, 내가 좀 그동안 고생한 보람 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쉬면서 이제 부동산 재테크 공부를 시작했다. 이제 이런 내용이 나와 있던데요.
네.
그거 독하고요. 예. 그 얘기 좀 잠깐 들려주실 수 있어요?
네, 오늘날 저를 있게 한 어떤 계기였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부분이라서 늘 이 얘기는, 이 멘트는 제가 빼지를 않아요.
예.
사실은 제가 10여 년 전, 그러니까 4, 5년 전만 해도 저는 아이들 키우기 바빴고 그냥 하루가 어떻게 가나 무미건조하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신문 사이에 끼어 있는 전단지 있죠.
네.
그 전단지를 이렇게 딱 보고, 그 당시만 해도 그 지하실에 살고 있는 그런 거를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아이들은 둘인데 암사동에 그 반지하를 살고 있는데 그거를 빨리 좀 벗어나고 싶어서 이제 그냥 앞뒤 안 재고 그냥 모델하우스 가서 보고 그냥 그 어떤 화려한 게 비춰지는 것 자체, 응? 를 보고 그냥 계약을 떨렁 했는데, 내가 남편 몰래 드디어 집을 하나 계약을 했다. 이제 나름 이제 종잣돈 막 부엌 같은 거 해서 만들어 놓은 종잣돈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종잣돈에다가 내가 이 지하실 살고 있는 전셋돈 빼고 전셋돈 보태고 대출을 좀 끼면, 아, 내가 집을 살 수 있겠구나 하고 좀 이제 한 달 정도 지나서 얘기를 했어요. 사실 내가, 응? 몰래 집을 하나 샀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야, 남편이. 샀냐면서 깜짝 놀라길래, 아, 다 방법이 있다, 걱정 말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남편이 그럼 한번 가보자. 촌동네, 완전 촌동네라는데 그 당시만 해도.
네.
거기를 갈 때 제가 도착될 때까지 아무 말을 이을 수도 없었고 막 울면서 갔어요. 혼자 막 눈물을 훔치면서 차창 밖을 이렇게 보니까 막 돼지, 우리, 막 돼지, 막 우리, 막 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그랬어요. 좀 죽고 싶은 심정. 그러니까 이 탈출구만 있으면 좀 탈출하고 싶은 그 정도로 암담했어요.
네.
아, 느낀 게 이대로 내가 저 아이들을 보고 이대로 내가 멈출 수가 없겠다. 남편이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다 줘도 내가 그거를 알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면은 다 소용이 없겠구나. 부동산이 도대체 뭐길래, 응? 평당이 뭐고 제곱미터가 뭐고, 응? 뭐길래 해가지고 제가 이제 처음부터 이제 아이들 이제 유치원 보내거나 뭐 이렇게 놀이시설 보내놓고 제가 이제 사회교육원 같은 데서 사회교육원에서 이제 부동산이라는 과정에 공부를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알아가는데 막 재미도 있고 이제 또 막 파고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가 막 개인적으로 책도 막 하나의 출판사만 본 게 아니라 6개 출판사를 본 거예요. 다 이렇게 종류별로. 아마 이렇게 부동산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건네준 책의 박스가 한 6, 7박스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좀 알아가니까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늦게 시작했지만 이렇게 시작한 거 내가 이 분야에서 한번 최고가 돼봐야겠다. 아줌마라는 그런 딱지를 좀 떼고 최고가 돼봐야겠다 해서 지금까지 그냥 앞, 그러니까 옆, 좌우, 뒤 볼 틈이 없었어요. 앞만 보고 좀 달려왔죠. 지금 제가 40 후반이 됐는데 그 30 초반에 시작해서 앞만 보고 이렇게 달려오다 보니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된 겁니다.
올해 2012년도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예측하시는지.
네, 많은 관심들이 있을 텐데요. 저 개인적으로 제가 그 전문가 입장에서 본다면 그 12월, 작년 그 12월 초에 그 부동산 정책이 어느 정도 다 완화가 됐잖아요. DTI, 그러니까 대출 규제만 제외한 나머지는 다 그 2004년도부터 부동산 시장이 안 좋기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은 가지고 2008년도에 들어와서 노무현 정권 때 그 부동산 강화 정책을 내놓으시면서 부동산이 지금 그 완전히 슬럼프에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 그 강화 정책을 했던 정책들이 다 완화가 됐어요.
네.
대출만 빼놓고 다 완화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그 올해부터는 부동산 시장이 좀 좋아질 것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또 특히 이렇게 총선, 대선이 남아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부동산 사이클을 보면 항상 그 10년 주기인데 그 10년 주기가 또 그것도 올해이고, 그동안에 이제 부동산 그 경기가 안 좋고 건설 경기가 안 좋고 원자재 급상승 막 이런 것 때문에 인해서 공급이 없었잖아요. 우리나라는 아무리 지어도 수요보다는 공급이 좀 적은 나라였거든요. 왜냐면 전세자가 45%가 넘으니까요. 응? 그래서 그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동안의 공급 비율이 그 다른 그 10년 전에 그 비교하면은 엄청 부족해요. 그래서 전세난도 일어나는 거거든요. 전세난과 더불어 부동산 시장은 다시 이제 부활을 하기 시작할 것이다. 다만 체감으로 오는 경기, 체감 경기는 한 1, 2년 후가 되지 않을까. 당장이 아닌. 그렇지만 이제 뭐 내 집 마련 하는 분들이라든가 어떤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투자에 계획 있는 분들은 올해부터 서두르는 게 좋겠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회가 될 것이라는 얘기.
기회가 될 것이라는 얘기죠.
예.
예.
현재 이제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입문하고자 하는 사람 조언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네. 네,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이렇게 공영방송 나가거나 막 이러면은 문의 전화가 많이 옵니다.
예. 네.
문의 전화가 상당, 그러니까 좀 제 일을 좀 배우고 싶다. 제2의 박미옥 본부장이 되고 싶다.
본부장님을 멘토로 생각한다는 분들도 제가 만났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멘토로 생각하고자 하는 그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그분들한테 하나같이 똑같은 답변을 해줬어요.
<laughs> 예. 예.
그 부동산에 대해서 그 생기초부터 마스터를 해서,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좀 알고 늘 그 뭐 경제지라든가, 뭐 월간지라든가 공영 뭐 무슨 그 뉴스라든가 그런 거를 생활화 해야 되고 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이메일이 와도 이메일 그 체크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네. 네.
그 이메일 볼 시간에 인터넷 신문을 봐야 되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요. 그래서 그게 늘 생활화, 그런 걸 습관화, 그러니까 생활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당당하게 자기가 그 어떤 마스터한 거를 자기 성찰을 할 때, 그럴 때 정말 그 어떤 결집력이 되는 거지. 내가 또 처음 생각했던 공부해야겠다는 마인드, 배워야겠다는 마인드, 응? 그런 초심을 잃지 않고, 저도 지금까지도 공부를 해요.
네.
초심을 잃지 않고 늘 그 부동산 분야에서 연구하고 끊임없이 그 생각을 개발하고 또 스터디하고 그렇게 자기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네. 네. 내용 중에 이제 자녀들과 함께 이제 운영하는 이제 lawfirm 회사를 설립하는 게 꿈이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신 게 제가 기억이 나요.
네. 아, 예. 네. 네.
현재도 뭐 그런 꿈은 변함 없으십니까?
아, 그럼요.
예.
저는 늘 제가 집에서도 늘 책을 보기 때문에 애들도 자연스럽게 책을 봤어요. 어려서부터 제가 책을 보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네.
뛰들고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애들은 그냥 공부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럽고. 그래서 아들아, 딸아, 엄마는 이 분야에 이렇게 오더라. 맨손으로 시작해서 불가능을 가능케 했으니 너네는 엄마가 다 뒷받침해주지 않니? 너네가 지금 청춘은 아프지만, 응?
네.
아프고 번민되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고민이 되겠지만 그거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응?
네.
너가 엄마가 이렇게 잘 이끌어온 이런 것들을 네가 딱 변호사가 돼서, 응? 뭐 아니면 국제 변호사까지는 생각 안 하지만 변호사가 돼서, 또 너는 회계사가 돼서, 너는 뭐가 돼서 이렇게 엄마가 한번 진짜 이 lawfirm을 한번 멋지게 한번 이렇게 작지만 이렇게 멋지게 한번 끌어가고 싶은데 그때 우리 아들도 한 힘이 되면 좋지 않겠니? 라는 거를 제가 늘 얘기를 해요. 저도 앞으로 꼭 이런 분야에서 한번 좀 이렇게 내 자식들과 같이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죠. 그래서 꿈을 계속 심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아들 녀석 꿈은 그래서 변호사가 되는 거랍니다.
음.
뭐 그 당시가 가면 변호사가 좀 흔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그렇게라도 해준다면 저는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네. 예.
끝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단기적인 계획, 본부장님 어떤 중장기적인 어떤 그 계획, 비전 있으실 것 같은데 잘 좀.
네. 그동안은 저를 돌아다 볼 시간도 없었고 제 재산을 막 증식할 틈도 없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는 이제 저도 좀 이제 나름 여유가 좀 생기고 해서 올해부터는 저 개인 재테크도 좀 신경을 쓰겠고, 제가 한번 롤모델을 해서 제 계획대로라면 제가 두 개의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두 가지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그게 된다고 하면 그걸 제가 정말 오픈을 해서 독자분들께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라는 거를 한번 자신 있게 권장해드리고 싶은 거죠.
네. 네.
권장. 초보자 아줌마가 응? 이렇게까지 돈을 벌 수가 있었더라. 응? 그것도 합법적으로, 응? 도덕적으로, 클리어하게, 투명성 있게 오픈 안 하고 은닉하고 막 이렇게, 응? 그러는 것에서 부동산에 대해서 부동산을 한번 사기꾼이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 정착이 안 되고 성공을 못 합니다.
네.
제가 이 은퇴하기 전까지는 꼭 해야 되는 사명감이 있고 올해부터는 그거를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네. 네.
저도 나름대로 독자분들하고 똑같이 이제 재테크의 꿈을 꾼다는 거죠. 올해부터는.
네.
저도.
부디 좋은 결과 나중에 얘기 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